6월 12일 토요일 오늘 말씀은 시편 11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시는 다윗의 시로서 개인적인 확신 시입니다. 생명의 위협 앞에 있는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피하여 숨는 그러한 시입니다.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이죠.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쉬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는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예, 이제 그 다윗은 생명의 위협을 느꼈을 때에 하나님께 피합니다. 하나님께 피한다, 하나님께 숨는다 라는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영이신데 어떻게 하나님께 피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 피한다고 하는 것은 그 위협적인 상황, 그 환경 가운데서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하나님 그분을 의지하는 것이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 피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피하였거늘 너희, 여기서 너희는 이제 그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에 해당합니다. 그 사람들이 또 다윗의 친구들일 수도 있고요. 이 시는 지금 다윗이 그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상황에서 지은 시인데, 그것이 이제 사울왕에게 쫓길 때였는지 아들 압살롬에게 쫓길 때였는지 그건 정확하게 모릅니다. 이렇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때에 그런 상황이 있을 때에 다윗의 친구들 또는 다윗의 함께하는 사람들이 산으로 도망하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산으로 도망하라, 이것은 마치 새같이 산으로 도망하라 그랬다고 했는데, 그 새는 뭐예요? 여기서 새는 이렇게 포수에 새를 이렇게 활을 당기거나 뭐 총을 쏴서 새를 잡는 그런 포수, 사냥꾼, 사냥꾼에게 새 같은 그런 신세, 그러니까 죽음의 위협이 있는 그런 상태에서 나는 하나님께 피했는데 산으로 도망하라 이렇게 충고해 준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는 것은 어찌함인가. 그러니까 이런 어려운 일, 힘든 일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 자기 자신은 하나님께 피한다는 거예요. 물론 산으로 도망할 수도 있죠. 다윗이 사울 왕 때 뭐 산에 있는 굴로 피해서 도망하고 뭐 광야로 도망다니고 막 그랬잖아요. 그리고 아들 압살롬과 함께 일어난 그 반란군들에 의해서 도망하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 친구들이 말할 때는 그 어떤 유형적인 어떤 그 상황에서 피하라는 그런 것만 권면했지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그런 권면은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윗은 산으로 도망하면서도, 여러분 우리가 산으로 도망하면서도요 하나님께 피하지 않을 수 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산으로 도망하고 피해서 도망할지라도 그 영혼은 뭐예요? 하나님께 피한 거죠. 하나님께. 예. 하나님이 그런 모든 상황, 그 상황을 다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실 것을 신뢰하고 그분 앞에 맡기고 그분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서는 거죠. 예. 이제 그 다윗이 당한 상황입니다. 2절에 보니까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쉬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그랬어요. 활을 당겼다는 것은 뭡니까? 이제 그 기회만 딱 주어지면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죽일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예. 어두운 데서 쏘려 한다라는 것은 그 은밀하게, 쥐도새도 모르게 은밀하게 죽이려고 그렇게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죠. 대적자가. 그리고 이제 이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기 터가 무너졌다는 것은 무정부 상태. 그러니까 국가의 질서가 깨져버리는, 하나님이 세워주신 이스라엘 나라의 국가, 하나님 나라의 그런 질서와 어떤 체계가 완전히 무너져 버린. 그러면 거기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말이에요. 터가 무너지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거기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건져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4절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이 말은 하나님은 지금 성전에 계시고 실제로는 하늘의 보좌에도 계세요. 그래서 이제 그 성전에도 계시고 하늘의 보좌에도 계시면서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신다 그랬어요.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신다 그랬어요. 그 비슷한 의미의 내용인데요. 통촉한다, 감찰한다. 인생의 고통과 이렇게 아픔을 다 이렇게 헤아려 보시고, 그리고 그들의 눈이, 하나님의 눈이 그 인생의 선악을 이렇게 주시해서 감찰해 보시는 거죠. 감찰. 감찰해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 사절에서는 하나님은 그 공간을 초월해서 계시는, 공간을 초월해서 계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하늘에도 보좌를 펴고 계시지만 이 성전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 곳이죠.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그 이스라엘 가운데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구하고 찾는 그 이스라엘 가운데도 계시고 하늘 보좌에도 계시는 그분이 그렇게 다 살펴보신다는 거예요. 5절에 보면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신다 그랬어요. 예. 하나님은 의인을 감찰하신다. 여기서 감찰하신다는 이 감찰은 이 의인이 잘했냐 잘못했냐 이런 것을 판단하여 보신다는 의미가 아니고 아까 4절 그 감찰과 좀 다릅니다. 예, 의인을 감찰하신다는 것은 의인을 연단하신다, 단련하신다. 의인이 지금 견고한가, 이 중심이 강한가, 약한가, 이것을 살피시고 단련하신다는 의미까지를 포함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의인을 더 단단하게 만드시고 살펴보시고서 그 중심을 살펴보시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더 단단하게 하시고 그 중심이 강하게 더 이렇게 연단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 도구로 쓰이는 악인들의 폭력을 그러니까 폭력을 좋아하는, 그래서 의인을 괴롭히고 핍박하는 그런 사람들을 마음에 미워하신다. 예, 그런 하나님이시죠. 6절에 악인에게, 그래서 하나님은 미워하셔서 그 악인을 미워하심으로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여기서는 이제 그물을 던지신다고 해석이 되어 있는데 원어의 의미는 그 비를 내리신다라는 의미와 같대요. 그러니까 심판의 불을 내리시는 거죠. 마치 창세기에서 소돔과 고모라에 불과 유황으로 태우는 바람이 그들을 이렇게 덮친 것처럼 하늘에서 비를 내리시는데 심판의 비를 불과 유황을 내린 것처럼 그렇게 내리는데 그들의 잔의 소득이라 그랬어요. 그들의 행한 그 악에 대한 그 뭐죠? 소득. 악에 대한 값이라는 거죠. 악에 대한 값. 예. 그래서 7절 여호와는 의로우시기 때문에 의로운 일을 좋아하심으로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라 그랬어요. 여기서 하나님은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신다는 의미는 두 가지가 포함돼요. 하나는 하나님은 의로운 일을 행하시는 것을, 당신 자신이 의로운 일 행하시는 것을 좋아하신다는 의미도 있고, 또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사는 자들의 의로운 것을 좋아하신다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포함합니다. 그래서 정직한 자, 여기서 정직한 자라는 것은 뭐예요? 자기 뜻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과 목적을 따라서 그 뜻대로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렇게 사는 자, 그것을 선택하는 자, 그런 자를 정직한 자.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얼굴을 배운다는 것은 뭐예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더 보게 되고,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길이 어떤 길인지 더 확실하게 배우게 되고 그런다는 거예요. 이제 다윗은 악인을 통하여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피함으로 어때요? 그 의인의 편에 섰고 그 하나님을 배우게 되죠. 1절부터 7절까지 다시 우리 낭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쉬이에 먹이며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랴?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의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의 안목이 그들을 감찰하시는도다. 여호와는 의인을 감찰하시고 악인과 폭력을 좋아하는 자를 마음에 미워하시는도다. 악인에게 그물을 던지시리니 불과 유황과 태우는 바람이 그들의 잔의 소득이 되리로다. 여호와는 의로우사 의로운 일을 좋아하시나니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로다. 아멘. 본문에 계시된 하나님을 우리 다시 생각하고 살펴보겠습니다. 4절. 공간을 초월하여 존재하시고 감찰하시고 일하시는 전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시죠. 하나님은. 5절. 의인을 감찰하신다. 이 의미는 하나님은 의인을 더 강하게, 더 믿음이 견고하게 악인이 공격하는 그런 것을 허락하시면서까지 단련하시는 하나님이시죠. 6절. 악인은 미워하심으로, 그러니까 악인 그 사람 자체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 그의 하는 일들을 미워하시는 거죠. 악인의 하는 일들을 미워하시며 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7절. 의로운 일을 하는 자들을 좋아하세요. 예, 의로운 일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뜻하시고 목적하시는 일이죠. 의로운 일 하시는 것을 또한 좋아하시는 분이시죠. 여러분에게 다가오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반응하기 원하시는 그 내용을 기록하시고 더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본문에서 드러난 여러분 우리들 자신의 모습과 우리가 서야 될 그 길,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서야 되죠. 예, 그것이 무엇인지 다시 보겠습니다. 1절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의인도 사냥꾼에게 쫓기는 새와 같은 유혹이 올 수 있죠. 그런 신세가 올 수 있어요. 왜 그런다 그랬어요? 여기 아까 보면 단련하기 위하여서 그것을 허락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예, 우리 믿음을 단련하시고 강하게 견고하게. 5절 그래서 이것은 의인의 믿음이 실제가 되도록 단련하시는 하나님의 의도가 있어요. 위협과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외적 내적인 유혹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너는 산으로 피하라. 이렇게 친구들 또는 다윗에게 함께한 사람들이 권면했죠. 근데 다윗도 아마 그런 유혹이 내적으로 일어날 수 있겠죠. 예. 근데 다윗은 그러니까 산으로 피한다 안 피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피하는 그 상황 속에서 산으로 피할지라도 이렇게 그죠? 하나님께 또 동시에 피할 수 있는 거죠. 또한 의인은 하나님께 이 상황을 하나님께 맡기고 탄원하고 하나님께 숨어야 되죠. 예. 사람에게 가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하고 사람에게 가서 피하려고 하고 사람에게 위로받으려고 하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 탄원하고 하나님께 숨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겠죠. 3절 터가 무너지면 이거는 의인이 하나님의 길에 서서 싸울 소망이 끊어져 버린 것 같은 상황이죠. 예. 의인이 이제 이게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무너져 버리고 이게 다 와해돼 버리면 어떻게 거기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거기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소망이 끊어져 버린 것 같은 그런 상황. 내가 일어서서 하나님의 길을 따라갈 모든 여건이 무너져 버린 것 같은 상황이 올 수도 있죠, 우리에게. 그래서 다윗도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터가 무너져 버리면 의인이 무엇을 어찌 하겠습니까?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렇게. 그러나 그런 상황은 일어나지 않죠. 하나님은 다 길이 있으시죠. 하나님의 길이. 4절에서 7절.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이게 바로 믿음의 실제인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이 실제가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까 다윗이 어땠어요? 그 성전에도 계시고 하늘 보좌에도 계시고 의인과 악인을 감찰하시고 이런 의인에게 이런 환경을 허락하시는 것은 의인을 더 단련시키기 위한 것이고, 이런 하나님의 의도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이 의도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았잖아요, 다윗은. 그래서 이제 믿음으로 설 수 있었고 기도할 수 있었고 확신을 가질 수가 있었죠. 그래서 하나님께 피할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피하여서 숨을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이 그 사람의 믿음의 실제인 거죠. 여러분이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가서 주님께 반응하며 교제하시기 바랍니다.